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밑줄 친 어휘가 옳지 않은 겁니다. 1번 그는 나에게도 손을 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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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번 벌리다와 버리다는 다른 사용이죠. 벌리다는 뭐죠? 사이를 멀게 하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진짜 벌리다죠. 사이를 멀게 하다. 즉 조개를 벌렸다. 사이를 멀게 했잖아요. 그죠? 버리다는 뭐죠? 펼쳐놓다. 차리다. 이거. 펼쳐놓다입니다. 자, 펼쳐놓다. 또는 뭐가 되는 거죠? 차려놓다. 쭉 차려놓다. 차려놓다고요. 자, 그래서 손을 벌렸다. 손을 벌렸다. 맞죠? 손을 벌렸다. 벌렸다. 자, 다음에 두 번째는 자동차가 가로수에 부딪혔다. 자, 부딪히다와 부딪히다는 여기서 요 치와 히의 차이죠. 치는 강세입니다. 강세 접미사라 그러고요. 히는 피동이라 그래요. 그럼 피동은 뭐죠? 누구에게 당하잖아요. 우리가 뭔가 누구에게 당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피자가 입을 피자예요. 그러면 보세요. 자, 제가 다른 예문을 들어보죠. 파도가 바위를 부딪힌 겁니다. 그럴 때, 자, 바위 입장에서는 부딪힘을 부딪혔나요? 바위가 당했나요? 바위는 당한 거죠. 바위는 당했습니다. 그러면 바위가 파도에 부딪힌 거고 파도는 바위를 때렸죠. 그래서 때린 것은 강세입니다. 강하게 어택. 강세란 건 그냥 원래 강세를 그냥 강하게 어택했다라고 이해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네요. 그래서 파도가 바위를 때렸어. 그러면 파도가 바위에 부딪힌 거고 바위는 당했으니까 바위는 파도에 부딪힌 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때렸느냐 당했느냐 그 차이입니다. 얘는 때린 사람, 얘는 당한 사람이에요. 3번 보시면, 2번 보시면 자동차가 때렸어요. 가로수가 때렸어요. 자동차가 때렸으니까 자동차가 주어로 나왔죠. 자동차가 가로수를 때렸습니다. 강세네.
근데 가로수는 뭐죠? 가로수는 당했으니까 가로수는 자동차에 의해 부딪힌 거죠. 자, 2번은 맞네요. 3번 이따가. 이따가와 구별을 해야 될 게 이따가죠. 자, 이따가 보자. 이따가는 뭐죠? 조금 뒤에 보자. 조금 뒤. 얘는 시간이죠. 시간. 근데 이따가는 뭐죠? 있었다가, 조금 있었다가, 조금 앉아 있다가 이런 말이죠. 조금 있었다가. 얘는 공간이죠. 즉 내가 조금 앉아, 공간을 좀 앉아 있다가 갈게는 아래쪽이지만 시간 뒤에, 조금 뒤에, 조금 시간 뒤에 보자. 시간에는 있다가죠. 그러면 4번 보시면 이따가 3시에 만나자. 3시 시간이죠. 그러면 이따가가 되겠죠. 그렇죠? 4번 과녁을 맞추다. 자, 맞추다, 맞히다. 아주 고전적인 문제죠. 자, 맞히다가 있고 맞추다가 있습니다. 얘는요, 맞히다는요, 적중하다입니다. 어느 곳에 적중하다예요. 적중하다입니다. 맞추다는요, 두 대상을 비교하다는 뜻입니다. 비교하다는 뜻인데 맞히가 들어가면 뭔가 딱 적중하답니다. 즉 예를 들면 나는 답을 맞히다. 답을 맞히다. 또는 나는 화살로 과녁을 맞히다. 맞히다. 적중하답니다. 근데 이거 맞추다는요, 이건 적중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두 개를 서로 비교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나는 박자를 맞추다. 이게 무슨 말이죠? 자, 오른박, 제가 정박과 내가 하는 박자를 맞추는 거야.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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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나가는데 나는 이러면 박자가 안 맞춰진 거죠. 그러니까 딱, 딱, 딱 두 개를 서로 맞춰봐라. 발걸음을 맞추다. 이것도 무슨 말이죠? 어떤 사람 발을 탁, 탁, 탁 걷는데 나 혼자서 이렇게 이렇게 걸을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발걸음을 두 대상을 서로 맞추는 거. 그러면 자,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들. 만약에 예문에서 나는 정답을 맞추다와 나는 정답지와 시험지를 맞추다. 뭐죠? 얘는 정답을 내가 답을 맞추다는 거죠. 그래서 맞히다가 되겠지만 정답지와 시험지를 두 개를 비교해서 맞고 틀린 걸 따져보는 거죠. 얘는 맞추다가 되는 거죠. 비교하다. 그죠? 그래서 자, 보시면 과녁을 맞추다는 적중하다니까 맞히다가 되겠죠. 틀렸네요. 그죠? 정답은 4번입니다. 자, 6번입니다. 음운 변동 규칙이 아닌 것은 음운 변동 규칙을 보시면은 헛이불이죠. 자, 홑이불인데, 자, 보시면 우선 홑 더하기 이불입니다. 자, 홑 더하기 이불이면 두 개가 합쳐지고 가운데 이응이 있으면 니은 첨가 일어납니다. 물론 니은 첨가를 먼저 해도 되고 순서는 관계없습니다. 하지만 요 티읕이 마음에 안 들어. 먼저 뭐로 바꿔주죠? 홑하고 이불로 바꿉니다. 홑 이불. 다음에 두 개가 합쳐지고 가운데 이가 있으면 니은 첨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홑 니불이 됩니다. 다음에 바닷가에서 물놀이, 바닷가에서 물놀이, 물놀이, 물놀이. 이거 뭐가 되는 겁니까? 둘 다 물놀이가 되니까 홑이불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뭐죠? 음절의 끝소리 규칙, 음끝이 되고, 얘는 니은 첨가, 얘는 비음화. 물론 이거 두 개의 순서랑 관계없습니다. 먼저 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2번. 웬 두음 법칙입니까? 두음 법칙은 한자 첫머리에 니은과 리을을 쓸 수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예를 들면 여자 아니고 여자고 룡 아니고 용이라는 거죠. 니은 리을을 쓸 수 없는 게 두음 법칙. 이건 전혀 관계없는 거죠. 그죠? 자, 다음 7번입니다. 7번 문제도 어려웠습니다. 띄어쓰기도 어려웠어요. 어려웠는데 자, 보시면 내가 믿을 것, 것, 것. 것은 의존 명사니까 앞에 띄워야 되는 거 맞죠? 것은 오직 성실함 뿐이다 라고 돼 있는데 우리가 자, 만큼, 대로, 뿐은 크게 두 가지로 앞에 우리가 얘네들을 우리가 A라고 한다면 만약에 채은이 온다. 채은이 온다. 그럼 이 A는 뭐로 변신? 뭐로 변신? 조사가 되겠죠. 그죠? 자, 앞에 영혼이 온다. 그럼 이 A는 뭐로 변신? 의존 명사가 된다 그랬죠. 그러면 조사는 띄웁니까? 붙입니까? 뭐 고민할 것도 없죠. 붙여야죠. 조사를 제외한 모든 품사는 다 띄우죠. 원칙적으로. 얘는 띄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나만큼 열심히 해 라고 하니까 참, 웃기고 있네. 나도 할 만큼 했어.
그러면 얘 뭐예요? 대명사죠? 그 만큼 뭐로 변신? 조사로 변신. 붙여야 되고. 할은 뭡니까? 하다죠. 하다에다가 관형사형 전성어미 리을이 붙었죠. 그럼 동사잖아요. 그냥. 어미는 무조건 품사 안 바꾸니까. 만큼은 뭐가 되는 겁니까? 의존명사가 되겠죠. 의존명사니까 얘는 띄워야지. 그래서 자, 그래서 1번, 2번이 그런 의도로 냈는데 그녀는 사실을 아는데 2번을 먼저 보면 사실을 아는, 알다죠. 알다죠. 알다는 용언이 나왔기 때문에 띄운 거 2번이 맞아요. 그리고 1번도 보시면 성실함 뿐이다. 성실함을, 자, 이 성실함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성실함은 여러분들 절대로 체언이 아니에요. 명사 아니고 얘는 형용사입니다. 용언이에요. 그러면 띄워야 되는 게 아닙니까? 자, 이게 함정 문제였어요, 여러분들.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 성실함 뿐이다는요. 성실함은 체언은 아니지만 명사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명사로 인식하여 붙여 쓰는 특수한 경우다. 이 말이야 막걸리예요. 이렇게 낸 의도예요. 근데 이거 원칙은 어긋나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돼 있냐 그러면, 자, 뿐은요. 뿐이 붙을 수 있는 건, 자, 뿐이 의존명사 뿐이 있죠. 자, 의존명사 뿐은 이 두 경우에만 표준 국어에서는 한정을 했습니다. 뭐냐면 어미 을 뒤에, 그러니까 어미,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간 더하기 을, 을은 관형사형 전성어미죠. 목적격 조사 아닙니다. 목적격 조사는 여러분들 체언 뒤에 붙죠. 관형사형 전성어미 을이에요. 을 뒤에 뿐. 얘는 띄워야 되는 거고, 어간 뒤에 을이라든가 또는 뭐냐 그러면 뭐뭐 다뿐이지, 이 형식. 뭐뭐 다뿐이지의 어떤 이런 형식. 요렇게 두 개만 딱 그냥 규정을 했어요. 예를 들면 먹, 을 띄우고 뿐, 먹을 뿐, 이렇게. 또는 먹다 뿐이지, 먹다 뿐, 이렇게. 이럴 때를 제외하고는, 뭐 제외하고는 말을 한 적 없습니다. 이럴 때는 띄워 써라. 이렇게 애매하게 표준국어를 만들어 버렸어요. 자, 보세요. 원래 뿐은 아까 제가 공식 쓴 거대로 체언이면 붙였어야 되고 용언이면 띄워야 돼요. 만큼대로 뿐은.
그런데 이 뿐은 특히 성실함은 이거 절대 명사 아닙니다. 성실하다에서 미음이 붙은 거예요. 미음은 그냥 어미일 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는 절대로 명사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도 명사처럼 느껴지는 성실함이니까 얘를 그냥 성실함 뿐하고 우리가 그냥 쓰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표준 국어에서는 이렇게 하자. 우리가 뿐을 이럴 때만 띄우는 걸 정할게. 요런 두 형식만 정할게. 어차피 둘 다 어간이니까, 둘 다 어간이 왔으니까, 용언이 왔으니까 용언은 맞는데 요 두 가지 형태의 용언일 때만 우리가 띄울게 라고 이렇게 표준 국어는 정하게 된 겁니다. 좀 어려운 문제였어요. 그래서 성실한 뿐이다가 맞는 겁니다. 이때 뿐은 보조사가 되고 이다도 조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1번, 2번은 맞는 거였고 문제 어려웠죠. 3번 이 약초는 감기를 낫게 하는데 쓰인다. 자, 우리가 이 부분도 우리가 많이 공부했던 건데 이 부분은 자, 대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의조명사 대가 있어요. 그리고 대가 어미도 있습니다. 어미. 어미 있는데 당연히 의조명사는 띄우고 어미는 붙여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의조명사 같은 경우는 그 의미가 어떤 장소, 경우, 일의 의미입니다. 어미는요, 그런데의 의미예요. 그런데 의미. 그러니까 얘는요, 의조명사일 때는 뭐뭐 것, 뭐뭐 곳과 비슷한 개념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럼 보세요. 이 약초는 감기를 낫게 하는 일에 쓰인다. 감기를 낫게 하는 경우에 쓰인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것에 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의조명사가 되는 거니까 얘는 띄워야 돼요. 붙이면 안 돼요. 그럼 우리가 그런데 뜻은 뭐냐면 이런 경우죠. 자, 여기가 우리 고향인데, 여기가 우리 고향인데, 그런데 우리 고향인데 경치가 많이 바뀌었어. 이럴 때. 그죠? 또는 여기가 우리 고향인데 내가 알던 곳이 아니야. 뭐 이럴 때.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그런데 의미, 앞뒤 내용이 바뀔 때, 이때 우리가 대를 띄웠어야 돼요. 아, 저 붙였어요. 어미니까. 그런데 의미로서, 그죠? 어떤 전환의 의미가 되는 거죠. 근데 장소, 경우, 일은 의존명사로서 붙인다. 아, 참 띄운다. 그래서 이 약초는 감기를 낫게 하는데 띄워야죠. 낫게 하는 경우, 일, 일이니까. 자, 4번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자기밖에 모른다고 놓쳤다. 자, 밖에 들어는 두 가지가 있죠. 자, 우리가 이 문제가 쉬운 건 아닙니다만은 충분히 대비를 했던 문제였죠. 띄어쓰기를 공부했다면 이 정도는 다 알고 있는 문제들이었습니다. 그죠? 밖에는 두 가지가 있죠. 얘를 그냥 하나 전체로 조사로 보느냐, 그죠? 이 밖과 애를 따로 나누어서 명사 플러스 조사로 보느냐 이 말인데, 조사 그냥 이 밖에가 만약에 저 뭐 조사일 때는 뭐 그것 말고 이런 뜻이죠. 그것 말고는 그것 말고는, 나밖에, 그거 말고는 이 말이고, 명사 조사는 뭐죠? 바깥에라는 뜻이죠. 바깥, outside. 그죠? 그래서 얘는 명사 조사가 되는 겁니다. 그럼 보세요. 그럼 당연히 조사는 붙여 써야 되고 명사는 띄워 써야 되죠. 얘는 붙이고 조사니까 얘는 명사 조사지만 앞에 명사니까 앞에 건 띄워야 되겠죠? 띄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사람들은 그를 자기 밖에, 자기 밖에, 자기만 그거 말고, 자기 그거 말고는 이런 뜻이잖아요. 그 이외에는 이런 뜻이니까. 그럼 얘는 조사니까 붙여야죠. 대신 이런 경우 있죠. 밖에 나가 놀아라. 이 밖에는 명사조사죠. 친구야 밖에 나가자. 명사조사죠. 바깥에란 뜻이니까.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된다. 좀 어려웠던 띄워쓰기 문제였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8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글에 대한 내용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입니다. 자, 이 문제는 두 개로 자 보시면은 내용 일치 찾는 문제죠. 그러면 분명히 두 개로 쪼개지는 게 나올 겁니다. 그걸 잘 구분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우리 본문의 한 네 번째 줄을 보시면 그리스 시대의 비극은 비극적 결함이라고 하는 운명의 요건으로 인하여 파멸한 인간의 모습을 그려냈다. 근대의 비극은, 보세요. 그리스 비극과 근대의 비극 쪼개지잖아요. 그럼 나누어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 개는 동그라미, 하나는 세모를 쳐왔었어야 되는 겁니다. 문제 읽을 때. 자, 읽으면서 표시해야 되겠죠. 자, 바로 지문을, 선지를 보고 문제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본문을 보도록 할게요. 1번 비극적 결합에 의해 파멸되어가는 인간의 모습을 담은 것은 근대 비극입니까? 첫 번째 문단 다섯째 문장에는요. 그 근대 비극이 아니라 파멸되어가는 인간의 모습은 그리스 비극이라고 그랬죠. 다섯 번째 문장에 나오죠. 틀렸고. 2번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리스의 비극이 모두 불행한 결말로 끝이 나야 된다? 무조건 다 불행하게 나오라고요? 우리가 보통 국어 문제 풀 때 모두 다 이런 절대적인 용어가 나오면 답이 아닌 경우들이 많지 않나요, 여러분들? 의심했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밑에서는 봅니다. 두 번째 문단 보죠. 두 번째 문단 보면 두 번째 문단 여섯 번째 문장입니다. 두 번째 문단 여섯 번째 문장 보시면 아리스토텔레스는 비극의 결말이 불행하게 끝나는 것이 좋다고 보았으나, 자, 반대죠. 보았으나 부정적 어휘가 나오면 반드시 출제된다 그랬죠. 자, 비문학 읽는 스킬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동그라미 세모쳐라 이것도 있지만 부정어가 나오면 반드시 제가 출제된다 그랬습니다. 물론 부정어라는 건 안 뭐만 부정어가 아니라 부정스러운 어휘, 뭐 그러나, 하지만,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뭐뭐 그렇으나, 이런 뭐뭐나 이런 말들이 나오면 저는 이 부분을 부정스러운 어휘라고 제 나름대로 정의를 내렸는데 이런 말들이 나오면 반드시 문제가 됩니다. 이건 제가 비문학 읽어내는 스킬 중에서 제가 많이 설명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보세요. 보았으나 불행한 결말이 비극이 필수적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다. 않았다. 부정어 나왔잖아요. 그러면 100% 문제화시킨다. 100%. 그러면 2번. 그래서 모두 불행하다는 말이 틀린 말이죠. 그 말을 통해서. 그죠? 그래서 2번도 답이 아니고 3번 그리스 시대 비극의 특징은 성격이나 상황의 문제에 인해 패배하는 인간의 모습. 인간이 패배한다는 건 그리스 시대가 아니고 근대잖아요. 어디? 첫 번째 문단 끝에 나오지 않습니까? 보세요. 근대의 비극은 성격의 문제나 상황의 문제로 인하여 패배하는 인간의 모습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동그라미 세모만 잘 치고 부정어만 물결표만 쳤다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다. 그럼 답은 4번이겠죠. 관객들은 비극을 통해 비범한 인간들의 운명의 공포와 비애를 경험하면서 카타르시스를 이루게 한다. 자, 카타르시스 어디 나왔나요? 두 번째 문단 네 번째 문장이죠. 보시면은 비극의 관객들은 이 주인공이 비극적 운명에 대한 공포와 비애를 체험하면서 카타르시스에 이르게 한다. 그대로 나왔네요. 정답은 4번입니다.